안녕하세요. 부부가 함께 육아휴직 후 제주도에서 사 개월 아기를 육아 중인 오쨩네입니다. 남편과 상의하여 첫 아이의 육아를 함께 하기로 결정하고 둘이 같이 육아휴직을 썼어요. 그렇다면 어디서 육아를 하든 우리가 즐거울 수 있는 곳을 가자 싶어서 도시를 떠나 제주도 일 년 살기를 하러 내려왔습니다. 지금은 내려온 지 한 달이 좀 넘었는데 이월에 내려오니까 사실 밖에 다니기엔 아기가 어리고 날씨가 춥더라고요. 비도 많이 오고 무엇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직 제주도를 제대로 즐기진 못하고 있어요. 삼월 중순이 넘어서면서부터 날도 따뜻해지고 있어서 앞으로 제주도에서 아기랑 함께하는 오쨩네 기대해주세요.
은서야, 너는 유채꽃보다 네가 더 예쁘다야. 응?
아직 한 달밖에 안 살았지만 아기와 제주도 일 년 살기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당근을 활용해라. 제주도는 섬이라 물류비가 비싸다 보니 당근 거래가 엄청 활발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기용품 대부분은 당근을 통해서 구했습니다. 저희가 여기 와서 구입한 건 카시트랑 아기 매트 두 개뿐인 것 같아요. 사실 두 개도 당근에 꽤 올라오는데 카시트 나는 받아보니까 상태가 좀 별로였어요. 그래서 앞으로 오래 태워야 할 건데 그냥 가성비 좋은 걸 새거 사자 싶어서 다이치 블리바 삼백육십 프로를 삼십만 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집도 당근 부동산으로 구했어요.
여기가 주방인데요.
워낙 당근 거래가 활발하다 보니까 부동산 거래도 활발하더라고요. 이걸 몰랐을 땐 인터넷으로 알아봤는데 중개비가 안 들어서 그런지 당근에 훨씬 저렴한 매물들이 많았습니다. 저희는 일 년 살기이다 보니까 옵션이 많은 집으로 선택했고 운 좋게 아기용품도 구비되어 있는 집을 생각보다 저렴하게 구했어요. 또 당근으로 한라봉하고 천혜향도 저렴하게 구입을 했는데요. 한라봉은 십팔 킬로그램을 사만 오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이게 상품성이 떨어지는 애들을 끝물에 농장에서 이런 식으로 떨이처럼 파는데 맛은 좋아서 집에서 그냥 저희처럼 먹는 사람들에겐 딱이더라고요. 이렇게 제주도는 당근을 충분히 활용해 주셔야 합니다.
딱인데.
두 번째, 아기 장난감 도서관을 활용해라. 보통 지역마다 아기들을 위한 장난감 도서관이 있는 거 아시나요? 저 살던 지역에도 있었는데 보통은 지역 주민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제주도 내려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문의해보니까 등본상 주소지가 되어 있지 않아도 거주하는 주소를 입력하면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솔직히 아기들이 어떤 장난감을 좋아할지 알 수 없기도 하고 부피가 큰 장난감들은 계속 집에 두기도 부담스럽잖아요. 그런데 이걸 활용하면 완전 꿀입니다. 일 년에 삼만 원 연회비만 내면 되고 해당 공간에서 놀 수도 있고요. 비회원분들도 놀이방 이용은 일 회에 이천오백 원만 지불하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도서관을 활용해라. 장난감 도서관뿐만 아니라 일반 도서관도 제주도민이 아니라도 회원 가입해서 이용 가능하다는 사실 아시나요? 저희는 아기 책이랑 저희가 읽을 책을 빌려오고 있는데 아기가 물고 빨지는 못하지만 옆에서 다양한 책을 읽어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우와.
또 제가 다니는 도서관엔 수유실도 있어서 굉장히 다니기가 편했어요.
우와, 재밌지? 또 다음 장.
아기랑 제주도 살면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다 보면 수유실 있는 곳이 참 반가운데 앞으로 아기랑 함께 가면 좋은 제주도 여행지도 많이 찾아보겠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공유 부탁드려요. 그럼 저희가 직접 방문해 볼게요. 오쨩네 제주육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